안녕하세요. 당신의 새로운 비상을 응원합니다. 지름길 법무법인 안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동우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에 필요한 핵심 자격요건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, 첫 번째 조건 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. 바로 빚이 재산보다 많을 것이네요.
맞습니다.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팔아도 빚을 다 갚지 못할 상황, 그게 바로 법적으로 회생 사유에 해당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재산이란 부동산, 자동차, 예금, 보증금, 보험, 환급금, 주식, 코인, 퇴직금, 예상액 등이 포함되고요. 단 담보가 설정된 금액은 재산에서 제외됩니다.
어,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삼억인데 담보가 뭐 이억 칠천 정도 있다면 이 재산은 삼천만 원으로 계산이 되겠네요.
정확합니다. 그렇게 계산했을 때 전체 채무 금액이 재산보다 많으면 회생 신청은 가능합니다.
네, 두 번째 요건은 꾸준한 소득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.
회생은 매달 일정 금액을 변제해야 하니까 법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앞으로도 변제금을 낼 수 있겠구나 라는 신뢰가 있어야 돼요. 정규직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 일용직, 알바, 투자, 플랫폼 노동자 다 가능합니다. 다 가능합니다. 중요한 건 꾸준한 수입이 있다는 것이고 그 금액이 최저생계비 이상이어야 합니다.
어, 혹시 이 최저생계비보다 소득이 좀 적은 경우에는 방법이 없을까요?
예외도 있어요. 나는 생활비를 줄이고라도 꼭 갚겠다라는 내용으로 변제계획안을 설득력 있게 제출하면 법원이 인가해주는 사례도 있습니다.
네, 이 세 번째는 빚의 총액 제한이죠.
그렇죠. 무담보 채무는 십억 이하, 담보 채무는 십오억 원 이하 여야 개인회생이 가능합니다. 담보채무란 주택담보대출, 자동차 할부처럼 담보가 설정된 빚이고요. 무담보 채무는 카드론, 마이너스 통장, 신용대출처럼 담보 없이 빌린 빚입니다. 중요한 건 원금만 보는 게 아니라 이자, 지연 손해금까지 다 합친 금액이 기준이라는 점입니다.
변호사님, 그러면 지금 한 빚이 구억 팔천만 원 정도인데 이자가 계속해서 붙고 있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?
네, 그럼 하루라도 빨리 신청하는 게 중요합니다. 신청서 접수일 기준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십억 넘기 전에 신청하면 괜찮지만 넘기고 나면 개인회생이 아닌 일반회생으로 넘어가야 합니다.
네, 네 번째는 좀 예전에 회생이나 파산을 한 경우도 영향이 있지 않나요?
네, 면책받은 날로부터 오 년이 지나야 다시 회생 신청이 가능합니다. 단순히 신청했다가 중간에 취소되거나 폐지된 건 괜찮아요. 하지만 면책을 받은 기록이 있다면 꼭 면책 결정일을 기준으로 오 년이 지났는지 체크하셔야 합니다.
그 혹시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좀 요건이 부족하면 무조건 회생이 안 되는 걸까요?
그건 아닙니다. 법적인 자격은 부족하지만 회생을 꼭 해야만 하는 사정이 있다. 이런 분들도 법원에 설득할 수 있어요. 실제로 저희가 진행한 사건 중에는 소득이 적지만 이런 사정들을 소명해서 회생인가를 받은 사례도 많습니다.
네, 오늘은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 요건 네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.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삼 분 개인회생 무료 진단 링크 있으니까요. 나는 자격이 되는지, 지금 시작해도 괜찮은지 꼭 한번 진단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당당한 회생을 추구합니다.
당당한 회생을 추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도움되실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안녕!